2023년 10월 20일 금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 10월 19일 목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점검해 볼 텐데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 전반적인 시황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꼭 반드시 치러야 될 어떤 그런 과정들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2400포인트가 이탈돼야 된다. 예, 그런 이야기 해드렸고요. 자, 이날 10월 19일 목요일 뉴욕 증시는 3대 지수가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0.75, S&P 500이 0.85, 그다음에 나스닥이 0.96% 하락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이날 뉴욕 증시가 하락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전문가들은요, 이날 뉴욕 증시 하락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 때문에 하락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날 기업 실적 발표한 테슬라가 실적이 예상치보다 부진해서 9% 정도 하락했기 때문에 그 영향도 받았겠습니다만 시황만 놓고 봤을 때 전문가들은 이날 뉴욕 증시가 하락한 이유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말을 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럼 과연 주식시장이 하락했으니 주식시장에 부정적인 발언을 했을 거라고 우리는 예상할 수 있죠. 그러면 주식시장의 부정적인 말이 뭐겠습니까? 금리 인상 계속 할 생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글쎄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이 이야기를 듣고 얘 금리 인상 할 생각 없는데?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전문가들은 뉴욕 증시가 하락했으니까 하락한 것에 대한 이유를 찾다 보니 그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두리뭉실 둥글둥글 이상하게 얘기를 했는데 저거 금리 인상 하겠다는 뜻인가 보네. 그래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금리 인상 가능성 발언으로 뉴욕 증시가 하락했다라고 보는 거죠. 자, 정말 그럴까요? 자, 우선 경제지표 먼저 보고 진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상을 하겠다고 말을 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전주 대비 13,000명 감소해서 19만 8천 명 발표했습니다. 전문가 예상치는 21만 명 예상했는데 전문가 예상치보다도 잘 나왔다. 그죠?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적으면 적을수록 좋은 거죠. 자, 그래서 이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 지표를 보고 미국 고용이 아직까지 좋다, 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만 미쓰리가 보고 있는 지금 미국의 고용은 진짜 경제가 좋아서 고용이 좋은 게 아니라 미국 국민들이 앞으로 미국 경제가 혹은 지금 미국 경제가 좋지 않아서 사람이요, 경제가 좋지 않으면 악착같이 회사에 붙어 있는단 말이에요.
뭐 경제가 좋고 막 그래야지 뭐 다른데 뭐 스카웃돼서 간다든가 아니면 내가 지금 모시고 있는 상사가 아주 그지 같고 더러운데 내가 이 새끼 꼴보기 싫어서 내가 그만두고 딴 데를 가야 되는데 경제가 안 좋으면 다른 데 일자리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안 입고 더럽고 치사한 꼴을 다 보면서도 그냥 엉덩이 꽉 붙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쓰리가 지금 미국이 고용이 좋다, 고용이 좋으니까 미국 경제가 좋다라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고요. 그리고 다른 경제 지표는 좋지 않다라는 점 제가 몇 번을 강조해 드렸죠. 자, 그리고 9월달 기존주택 판매가 발표가 됐는데요. 전월 대비 2.0% 줄어들었습니다. 전문가 예상치는 3.5% 감소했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전문가 예상치보다는 좀 덜 둔화됐으나 지금 현재 기존주택 판매는 2010년 10월 이후에 가장 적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주택 지표뿐만 아니라 뭐 서비스업 PMI 지표, 제조업 PMI 지표, 뭐 모든 지표들이 미국 경제가 지금 안 좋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미국은 그거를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11월 FOMC 회의 이제 이야기를 진지하게 해볼 때가 됐죠. 지금 현재 11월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 97.2%입니다. 금리 인상 못할 거예요. 자, 문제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 한 보름도 아니구나. 한 10일 조금 넘게 남았네요. 그 남은 시간 뒤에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할 때, 금리를 결정할 때 인상을 못할 거라는 거를 다 알고 있는 거죠. 문제는 11월 달에는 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건데 올해 마지막 FOMC 회의에서는 인상할 가능성이 없지 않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게 생각해? 라고 했을 때, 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날 뉴욕 경제 클럽 행사에서 한 얘기 잘 들어봐봐. 금리 인상하겠다는 얘기네. 라고 전문가들은 해석을 한 겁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자, 하나씩 하나씩 보면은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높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멘트 때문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상을 하겠네라고 생각을 한 건데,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요, 금리를 계속 인상하겠다라고 얘기를 해 왔었었습니다. 언제부터?
2022년 1월 달에 연준은 금리를 동결합니다. 그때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려고 출렁출렁 거렸을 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저거는 일시적이다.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 상승은 일시적이다라고 얘기하고 금리를 동결합니다. 그런데 3월 달에 인플레이션이 꿈틀꿈틀 하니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하다가 25bp 금리 인상했고요. 5월 달에 50bp 금리 인상을 합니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계속 고공행진하니까 이제 드디어 똥줄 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작년 하반기 4번의 기회를 통해서 25bp도 아니고 50bp도 아니고 무려 75bp 금리 인상을 4번을 단행하죠. 그리고 12월 달에는 50bp. 이렇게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자, 이거 지금 작년 얘기예요. 올해 들어서 연준은 계속 금리 인상을 했는데 인플레이션이 쉽게 꺾이지 않았어요. 그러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올해 3월달 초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3월달 FOMC 회의에서 50bp 금리 인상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긴 한 건데 문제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그 얘기를 하자마자 그 다음 주 초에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터지죠. 그래서 연준은 고민에 빠집니다. 왜냐하면 50bp 금리 인상을 하자니 너무 무리하게 되는 거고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는 우리에게는 리먼 브라더스, 그러니까 2008년도 금융위기라는 트라우마를 다시 상기시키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이번에 연준이 금리 인상을 어떻게 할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50bp 금리 인상한다고 했는데 지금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저게 예사롭지 않은데 이번에 어떻게 할까라고 했을 때 오히려 연준이 선택한 거는 동결이 아니라 25bp 금리 인상을 단행했죠. 왜냐하면 그 당시 동결을 한다면 투자자들이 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50bp 금리 인상한다고 큰소리 떵떵 쳤는데 금리를 인상 못하고 동결할 정도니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상당히 큰 문제인가 보다. 이거 굉장히 문제가 심각한 거보다. 이렇게 투자자들이 두려워할까 봐 25bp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그리고요, 그 이후에도 어떤 발언을 통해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얘기한 건 뭐였냐면 인플레이션 2%가 될 때까지 우리 연준은 갈 길이 멀다, 해야 될 일이 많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날 뉴욕 경제 클럽 행사에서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높다라고 얘기한 거는 그냥 그동안에 얘기했던 거를 자연스럽게 그냥 되풀이한 거예요. 그리고 왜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높다라고 했냐면 지난번에 인플레이션은 3%까지 내려왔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하면은 이제 정말 그들이 원하는 2%가 될 것 같았는데 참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참 안타까운 그 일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뭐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내가 만약에 뭐 1,000만 원을 딱 모아야지. 그랬을 때 뭐 990만 원 혹은 뭐 980만 원 이렇게 이제 조금만 조금만 돈을 더 모으면 1,000만 원이 딱 돼. 근데 고 20만 원을 못 채우고 돈이 뭐 나갈 일이 생긴다든가 뭐 이런 일이 생기죠. 뭐 굳이 그렇게 적금 얘기를 하지 않아도 주식 같은 경우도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예를 들면 뭐 5천 원에 팔 거야. 그런데 5천 원에 안 주고 막 4,970원 막 이렇게 가면 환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연준이 그런 심정인 거예요. 인플레이션이 3%까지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이제 다음에는 다음번 소비자 물가지표에는 이제 3.0이 아니라 뭐 2.6, 뭐 2.7 이렇게 앞자리가 2로 바뀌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비롯한 연준 의원들은 금리를 동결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3%까지 내려왔던 인플레이션이 지금 두 달째, 석 달째 이렇게 반등하면서 3.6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지만, 그죠? 아니, 작년에 비해서 훨씬 많이 둔화됐죠. 미국의 인플레이션 막 8% 넘어갔었는데, 그러니까 그때보다는 둔화된 건 맞습니다만 연준이 목표로 하고 있는 2%보다는 지금 많이 거리감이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좀 벌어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3%에서 지금 3.6까지 올라가면서 점점점 인플레이션 2% 목표치에서 멀어지고 있는 느낌이 드는 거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요, 그냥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내가 금리 인상 할 거야 이렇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정확하게 얘기를 한 것뿐인데 이거를 시장에서 아, 금리 인상을 하겠구나. 11월은 안 하겠지만 12월은 금리 인상을 기꺼이 이윽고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날 뉴욕 증시가 하락했다라고 전문가들은 얘기하는 거죠.
자, 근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한 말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불확실성과 위험을 고려해서 금리 결정을 신중하게 진행하겠다라는 입장은 유지했는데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솔직히 그렇게 금리 결정을 신중하게 진행하겠다고 입장을 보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계속해서 한 얘기가 뭐냐면 우리는 가야 될 길이 멀다, 해야 될 일이 있다, 인플레이션 목표 2%가 될 때까지 이 얘기를 계속 한 겁니다. 그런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날 불확실성과 위험을 고려해 금리 결정을 신중하게 진행하겠다라는 입장을 유지했다라는 거는 결국 지금 28 전쟁 아니면 미국의 국채 상승 뭐 이런 기타 등등의 문제가 지금 뭐라 그럴까요? 언론이 다 말을 안 해줘서 그렇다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굉장히 심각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지금. 평온해, 이렇게 평온한 것처럼 이렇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실제로는 그게 아닌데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얘기하는 불확실성이 뭐겠습니까? 28 전쟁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런데 28 전쟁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의 경제 부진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문제란 말이에요. 그 누구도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이란 단어를 쓰지 않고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맞거든요. 경기 둔화되고 있고, 그죠? 인플레이션 다시 상승하고 있고, 근데 그 누구도 스태그플레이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냥 단발적인 거, 지난번에는 셧다운, 아니면 국채금리, 뭐 아니면 국제유가, 뭐 지금은 뭐 28 전쟁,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이슈를 집중시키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쪼개진 이슈가 중요한 게 아니라 큰 덩어리를 봐야 된다라는 것이 제가 여러분들께 시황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바로 그 부분이잖아요. 자, 국채 수익률이 너무 높으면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 부담을 덜 수 있다. 앞에서 연준 위원들이 한 얘기 지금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의 국채 수익률을 지금 누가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지네들이 끌어올리고 있는 겁니다. 지네들이 얼마 전까지, 그러니까 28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계속해서 우리는 갈 길이 멀다, 인플레이션 뭐 2%가 될 때까지 금리 인상을 계속할 거다, 이런 얘기를 계속했기 때문에 그들의 발언들 때문에 지금 미국 국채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어느 순간, 그 어느 순간이 언제입니까? 28 전쟁이 시작된 다음부터 갑자기 연준은 생각이 바뀌고 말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국채 수익률이 너무 높은데 국채 수익률이 높아서 오히려 이 높은 국채 수익률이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잡아줄 거고 그래서 우리가 굳이 금리 인상을 안 해도 돼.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말도 안 되는 말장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말을 들어봤더니 11월 달은 금리를 동결할 것 같긴 한데 12월에는 금리 인상을 하겠네 라고 생각하는 건데 미쓰리가 그랬죠. 12월 달도 금리 인상 못할 겁니다. 못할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높다라고 했던 이 말 때문에 아, 저거 금리 인상 하겠다라는 뜻이고 11월은 안 할 거지만 12월은 하겠네 라면서 뉴욕 증시가 하락했다라고 하는 건데 그건 아니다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좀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한민국 주식시장 2371포인트예요, 지금. 자, 다시 한 말씀드릴게요. 제가 전문가는 없다라는 컨셉을 가지고 투자하시는 분들 본인들이 경제를 잘 알고 그 경제라는 게 결국 시황을 잘 분석하고 그다음에 매매하는 거는 본인의 스타일대로 욕망을 자제하고 예, 어느 정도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림을 가지고 수익률을 좀 지켜라 이런 그 컨셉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기억나시죠? 제가 일요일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다시 들어온다. 그 근거가 뭐냐? 지금 코스피 위치가 올해 최저가 다시 왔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굉장히 지금 매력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매수할 것이다. 근데 그들의 말대로 진짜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뭐 했어요? 흥분했죠. 그래서 제가 흥분하지 마십시오. 의미 없는 겁니다라고 했는데 제가 그 얘기를 하자마자 무섭게 2400포인트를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금 사실 더 빠져야 돼요. 여러분들이 충격받으실까 봐 제가 지금 말을 상당히 조심하고 있는데 진짜 여러분 장중이라도 2300을 한번 이탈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일명 오랜만에 표현하는데 물갈이가 한번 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상태로 이제 오늘 주식시장이 되돌리는 상황은 안 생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다음 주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 장 초반에 또 반대매매 물량이 나올 거예요. 그럼 또 한번 살짝 물갈이 되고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아마 이런 가능성이 커요. 28 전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28 전쟁이 뭐 약간 좀 완화된다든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어떤 긴장감이 조금 완화되거나 아니면 이제 다음 주부터 연준 위원들의 발언을 들을 수가 없어요. 블랙아웃 기간 들어갑니다. 그랬을 때 이제 굵직굵직한 그 큰 돈 만지는 사람들, 그런 전문가들이 아, 이거 만약에 연준이 12월 달에 금리 인상하면은 이거 개박살나. 금리 인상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바람몰이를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래, 12월 달에 금리 인상은 개뿔 못할 거야. 이렇게 하면서 뉴욕 증시가 다시 이제 또 반등하는 자리를 만들어 가겠죠. 제가 여러분 지난주에 그런 얘기 드렸잖아요. 나흘 연속 상승했는데 인생이나 주식이나 한쪽 방향으로만 가는 게 없고 목요일 날 소비자 물가지표가 발표되는데 요것 때문에 다시 뉴욕 증시가 하락할 수 있다. 28 전쟁이 났을 때 사람들이 미국 국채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고 국채의 수요를 몰리게 해서 국채 금리를 다운시켰고 그 덕분에 뉴욕 증시가 나흘 연속 상승했는데 다시 목요일 날 소비자 물가지표가 발표되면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확산되고 미국 국채 금리가 다시 상승하고 뉴욕 증시가 하락할 것이다. 제가 만약에 하락하면 뭐 때문에 하락할지 이렇게 근거를 찾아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우리나라도 다음 주에 뭔가 이제 다시 반등을 모색할 텐데 반등을 모색하기 직전에 소화해야 될 물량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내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일단 반대매매 물량 한번 정리가 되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28 전쟁이 완화되던 아니면 어떤 굵직굵직한 내용들로 12월 달에 금리 인상 못할 거라는 분위기 만들면 미국 증시가 반등할 거고 대한민국도 다시 2400을 회복시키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겠죠. 이게 여러분 그냥 지금 현재 주식시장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한낱 개인 투자자지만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매매를 할 때는 저기 그리스 신전에서 구름 위에서 신들이 이렇게 인간을 내려다보고 아이고 너 기관이구나, 너 세력이구나, 너 외인이구나 이렇게 전지적 시점을 가지고 주식시장을 들여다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들이 그 마인드를 하셔야 돼요. 그 마인드를 자꾸 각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렇죠. 지금 이제 월요일 날 행운이 가고 오늘이 이제 나흘째인데, 자꾸 막 생각하고 막 이러면 막 감정이 막 복받치고 북받치고 북받치고 하니까 자꾸 이제 물론 이거 너무 억누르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옆에 좋은 동생이 있어서 위로받고 힐링하고 그렇습니다만 자꾸 마인드를요 이렇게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죠? 계속 우울하게 빠져 있기보다는 그냥 그래, 자, 그래, 그래, 좋은 시간이었어, 행복했어, 뭐 좋은 데 갔을 거야, 이렇게 그 같이 있었던 시간을 생각하면서 그 이별의 아픔을 계속 빠져드는 게 아니라 자꾸 마인드를 바꾸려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을 자꾸 나는 개인 투자자야 라고 생각하시기보다 그래 나는 주식시장의 전지적 관찰 시점으로 들여다보면서 내가 이렇게 정말 주식시장의 신적인 존재로 내가 주식 투자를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훨씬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죠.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시장이 좀 안정이 돼야 되는데 일단 다음 주 지켜볼 거고요. 저는 10월 21일 토요일, 금요일 뉴욕 증시 가지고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좀 힘듭니다. 아직까지. 예. 제가 요즘에 그 유튜브 같은 데서 펫 로스에 대한 거를 예, 계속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같이 어느 정도 그 펫 로스에 대해서 좀 적응하려고 애쓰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쉽지가 않아요. <laughs> 네, 쉽지가 않습니다. 아, 뭐 극복 내지는 뭐 받아들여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잘 넘겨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시간이 좀 짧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예. 견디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 시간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면서 저는 내일 돈다방 미쓰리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